안녕하세요, 초보입니다. sir's라는 어플인데 비대면 치료로 탈모약을 받을 수 있죠. 병원을 안 가고. 이게 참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이번 주에 끝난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신청을 해보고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진료를 누르고 이렇게 진료를 누르면 이제 탈모 진료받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불면증도 있고 여드름도 있고 이렇게 있네요. 우선 탈모로 진료받기로 해보겠습니다. 탈모로 들어가면 이렇게 개인정보가 떠서 우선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처방약 수령이라는 주소도 입력할 수 있고요. 민증번호도 입력해야 됩니다. 이렇게 사진 업로드도 있고 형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진을 다 했는데 왜 안 나오지? 이렇게 날짜가 뜹니다. 토요일에 끝난다고 하는데 왜 화요일에 뜨지? 원하는 시간대가 뜨네요. 우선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화요일로 자동 배치.
다 이렇게 일 마치고 받을 수 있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왜 세 개가 뜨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하면 주소랑 다 입력하고 추천 코드가 있네요. 추천 코드는 없습니다. 진료 예약. 진료가 되면 이렇게 카톡이 오고 예약 진료가 됐다고 이렇게 옵니다.